매출 거래에 우리 수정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했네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주식회사 진송가구죠. 우리 공급받은 자는 현아유통입니다. 그래서 십일월 이십일 날 아, 수량 마이너스 이 개가 돼 있죠. 그래서 이십만 원, 이만 원에 대한 우리 아, 매출 아, 취소가 된 겁니다. 그리고 자료 설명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아, 지난 십일월 십삼일 현아유통에서 외상으로 판매한 상품 중 일부가 파손에 의해 반품됐답니다. 이게 매출 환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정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매입 매출 자료를 입력하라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FAT 일 급은 우리 수정 전자세금계산서 입력할 적에 그냥 바로 매입 매출 전표를 입력하면 됩니다. 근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티에이티 이 급에서는 우리 수정 세금계산서 발급하는 메뉴가 있어요. 그것은 이제 티에이티 이 급서부터 우리가 시작되는 겁니다. 이것은 바로 매입 매출 전표에다 입력하시면 돼요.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 매입 매출 전표 클릭하시고 날짜는 십일월 이십일이죠. 십일월 이십일. 아, 그리고 매출 유형은 매출의 과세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품명은 우리 고급 의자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고급 의자 수량 몇 개입니까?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아, 단가는 거기 십만 원이 돼 있죠. 십만 원 입력하시면 이십만 원에 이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래처는 어디입니까? 현아유통이죠. 현아유통 선택하시고 우리 전자입력으로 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분개 유형 어떻게 합니까? 외상 매출금과 상계 처리했다 이렇게 했죠. 그러면 외상으로 하시면 여기 보세요. 지금 상품 매출을 이십만 원 취소하고 부가세 예수금도 취소했죠. 그리고 외상 매출금도 마이너스 이십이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이 문제도 마무리된 겁니다.